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대형 SUV 중에 이런 가성비 차가 또 있을까 싶은 차량입니다. 바로 KG모빌리티의 G4 렉스턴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2020년형 KG모빌리티의 G4 렉스턴 2.2 4륜 마제스티 스페셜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운전석 앞뒤 도어와 필러 등 외관 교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세한 사고 부위는 카페에 성능 기록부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차량 특징으로는 용도 이력 없는 순수 자가용 차량에 관리가 편한 dark gray body 색상, 그리고 4륜 구동 차량이고요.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9.2인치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HID 헤드램프와 전동 트렁크, 20인치 크롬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옵션도 빠지는 것 없이 잘 갖춰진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HID 헤드램프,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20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80% 이상 남아있는 상태고요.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스크래치나 문콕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교환이 있는 앞 뒤 도어와 필러, 사이드 스텝까지 단차나 유격 없이 잘 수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힘이나 깨진 곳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주름은 살짝 있지만 오염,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쪽 시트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좀 있지만 숨이 죽거나 꺼지거나 오염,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도 해드립니다. 79,335km, 79,335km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핸들 열선 버튼이 있고요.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크래쉬 패드 옵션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주행 중 카메라 버튼과 측후방 센서, 주차감지 센서, 220V 인버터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9.2인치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around view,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아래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가 있고요. 기어노브 아래에는 4륜 조절 버튼과 전자 파킹 auto hold 버튼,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버튼이 있고요. 조수석 앞쪽에는 ambient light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천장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20년형 KG모빌리티의 G4 렉스턴 2.2 4륜 마제스티 스페셜 차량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풍부한 옵션과 용도 이력 없는 순수 자가용 차량, 가성비 좋은 대형 SUV G4 렉스턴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dark gray body의 4륜 구동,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around view, HID 헤드램프와 전동 트렁크, 20인치 크롬휠, 전자 파킹 auto hold 등 알찬 구성의 풍부한 옵션과 용도 이력 없는 가성비 좋은 G4 렉스턴 2.2 4륜 마제스티 스페셜 차량의 가격은 1980만원, 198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